창세기 제사십팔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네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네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들 후에 내 소생은 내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내게 대하여는 내가 이전에 밧단에서 올 때에 라헬이 나를 따르는 도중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곳은 에브랏까지 길이 아직도 먼 곳이라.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랏 길에 장사하였느니라. 에브랏은 곧 베들레헴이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허락하신 귀한 날들, 생명 있는 동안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아버지를 바라보며 아버지의 약속을 따르는 귀한 성도의 삶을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결단이 연약하여 말씀의 길에 서지 못하며 내가 주인된 자리에서 배회하며 방황했던 연약하고 어리석은 우리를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 아침에 불러주시어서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의 아버지라, 이 놀라운 약속의 말씀으로 오늘을, 이 명절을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받을 수 없는 이 놀라운 축복 선물, 그 이름을 받은 사람처럼 오늘도 이, 이 복된 길을 걸어가는 귀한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허락하여 주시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이 명절을 우리 온 가족을 향하여서 선포하며 나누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요즘은 좀 이 명절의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음, 저희가 어렸을 때만 해도 이 명절에는 어, 귀향, 귀성, 어, 이 말이 어, 우리 대한민국의 일 년에 가장 바쁜 날이고 그야말로 일 년 동안 보지 못했던 어, 그러한 어, 가족들을 만나는 어, 어려운 일을 할지라도 누구나 이렇게 흥분하고 어, 그 그리웠던 사람들을 본다는 마음에 이렇게 분주했던 어, 그러한 축제 같은 명절이었는데, 어, 요즘도 물론 많은 분들이 동일한 명절을 보내겠습니다만은 점점 이제는 그 나에게 집중이 되는 시간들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리운 누군가가 아니라 어, 내가 어, 뭐 여행을 하고 내가 어, 좀 쉬고 어, 뭐 이런 나의 취미를 좀 할 수 있는 그러한 날들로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어, 복잡복잡하면서 어, 그 먼 길을 다녀야 하고 꼭 이 명절에 방문해야 하고 뭐 이러한 어, 좀 특별한 날들로 우리가 보낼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날이라도 어, 우리가 우리의 가족들과 함께 우리 가문의 전, 전승과 우리 가문의 특징들을 한번 온 가족이 둘러앉아서 그야말로 할아버지, 할머니, 자녀들, 그리고 손자, 손녀들, 어, 뭐 요즘은 뭐 워낙 어르신들 건강하니 증손, 뭐, 증손까지도 이렇게 보는데요. 그럴 기회가 없는데 요런 때 좋은 기회로 삼아서 어, 이러한 가문의 전승을 한번 나누면 어떻겠는가, 어, 그런 또 생각이 듭니다. 어, 복잡함도 있지만은 그 가운데 소중함도 어, 있다는 것이죠. 오늘 어, 우리가 함께 읽은 창세기 이십팔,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어, 말씀에는 어, 야곱이 이사, 야곱이 요셉에게 그리고 요셉과 동행한 어, 이 므낫세와, 아, 므낫세가 아니고, 네, 음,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어, 그 가문의 전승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어, 그러한 어, 자리입니다. 저는 말씀의 제목을 내가 만난 어, 하나님, 그 베델에서 내, 어, 내가 만난 하나님, 그 땅이 루스라고 했지만은 이제는 어, 그 땅을 베델, 내가 만난 하나님의 집이라, 이렇게 감격스러웠던 것을 어, 전해주는 아주 중요한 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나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정하게 되었고요. 어, 우리 각자의 하나님이 다 있으신데요. 내가 만난 나의 하나님이 내 자녀들에게도 어, 오늘도 이 감사 기도의 어, 제목으로 어, 예, 헌금을 올린 가정에서 어, 이, 어, 내가 만난 이 하나님이 우리의 자녀들도 어, 자녀들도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믿음의 전승이 있게 하옵소서 하며 이렇게 어, 기도의 제목을 올렸는데요. 어, 이 명절에 너무나 어, 소중한 귀중한 그러한 어, 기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야곱이 노년에 이제 기력이 다하여서 어, 예전 같지 않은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를 방문한 사랑하는 아들 요셉과 손자 므낫세 에브라임에게 나의 하나님을 소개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삼 절 말씀 보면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루스에서 만난 그 하나님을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아직까지 아직 뭐 그, 그 세월만큼 살지는 못했지만은 지금 칠십 년이, 칠십 년이 더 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 인생 가운데에서도 살아오시면서 잊지 못하는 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 눈만 감으면 생각이 나고, 어, 아무튼 돌아가고 싶은, 아니면은 전혀 돌아가고 싶지 않은, 끔찍했던, 아니면은 너무나 놀라웠던 그런 기억들이 있어요. 다 기억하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아쉽게도 꼭 기억하고 싶은데 맞아 그때는 그랬지 하는데 눈앞에 선하다고 하지만 그때의 감정과 그때의 그, 어, 그 행복 지수와 그때의 고통의 어, 지수, 아픔과 이런 것들이 그때 같지는 않아요. 그냥 아련하게 생각나는 추억하는 그때인데 이 오랜 세월 칠십 년이 넘은 세월 동안에도 여전히 기억하는 그 사건이 있단 말이죠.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인생의 어떤 추억, 육이오 때 전쟁 피난할 때에 내가 뭐 어디를 갈 때에 포탄이 떠지고 그때의 비명소리가 아직도 들리는 듯하고 그러한 기억들도 소중하지만 정말 우리가 나만의 간, 나만 간직하는 그러한 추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생명 같은 그러한 소중한 약속이라면은 너무나 선명하게 뚜렷하게 그것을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자손들에게 말할 수 있는 그러한 나의 아버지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야곱에게 나타났던 베델, 즉 베델 이전에 루스에서 만났, 만난 루스가 베델이 되었으니까 그 루스에서 만난 나의 하나님을 이 지금 자손들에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왜 그렇습니까? 내 아들 지금 이 애굽에서 총리가 되었으나 내 손자, 손자들 애굽에서 총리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으나 너희는 이 땅의 사람들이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하라고 지금 마음에 새겨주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오늘, 어, 오늘도 나옵니다만 이 사십팔 장에는 그 혈통의, 어, 이 전환, 변환점이 나오게 되는데요. 장자에게, 장자와 차자가 엇갈리게 되죠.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오늘 이제 이후의 이야기입니다만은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그 가문의 수장으로서, 어, 이 축복의 기도를 할 때에 오른손은 능력의 손, 권위의 손이기 때문에 오른손의 축복의 기도는 장자에게 올라가고 왼손은 차자에게, 남은 아들들에게 올라갈 텐데 두 아들을 동시에 기도할 때에 오른손을 장자인 장손인 므낫세에게, 그러니까 요셉을 통한 아들 손자 중에 장자인 므낫세에게 오른손을 올리고 왼손을 차자인 에브라임에게 올려야 되는데 이것이 엇갈려서 축복 기도를 하는 장면을 우리 다 기억합니다. 그래서 아이고 아버님 눈이 어두우셔서 잘 못 보시나 본데 이 아이가 므낫세 장자입니다. 나도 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서 흐르게 하시는 축복의 질서는 바꿀 수가 없는 거죠. 아무튼 그런 일들을, 그런 일들을 보면서 내가 만난 하나님이 아들 요셉에게 그리고 손자들에게 전승이 되어질 수 있도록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루스에서 만난 이 야곱의 하나님, 얘들아, 그 땅에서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나그네 형님의 그러한 그 살기 등등한 위기 가운데서 내가 고독한 광야길을 걸었지만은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주시고 내 인생에 완전히 변환점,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내게 축복하여 주셨던 그 하나님, 나의 연약함이 아니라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작정하신 그러한 은혜를, 그러한 사랑과 축복을 내게 부어주신 하나님, 나는 그렇게 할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리고 우리가 막 흔히 어, 입에 붙어 우리 고백하는 엘샤다이, 엘샤다이, 전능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이 땅에 살아가는 너희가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너희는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다. 이것은 이상한 종교의 괴상한 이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저들의 영혼을 말하는 것이에요. 저들의 영원한 생명을 전승하는 것입니다. 너, 내가 어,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여 주사 너희를 내 자녀로 낳았지만 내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는 그러한 믿음의 전승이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처음 한국에 와서 목회를 시작하면서 놀란, 어, 뭐 저희 시대에도 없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이상한 광경들을 보게 됐는데, 어, 그 자녀들에 대한 그러한 인격, 인격에 대한 인정, 그러니까 작은 아이라도 어, 이 아이로 여기지 아니하고 인격으로 대하는 참 좋은 모습이 있지만은 그것이 지나쳐서 우리가 절제하지 못해서 아직 준비되지 않은 아이에게 어른 대접을 하고 아직 준비되지 않은 아이의 의견을 절대 인정을 하는 그러한 그런 교육상 그거는 어, 건강한 교육 같지는 않아요. 배워야 되는 아이들은 아직 배워야 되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이 원하는 것을 다 하게 해주는 것은 그건 사랑이 아니라고 봐요. 교육을, 어, 교육을 시키지 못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좀 불안했습니다. 부모, 부모님들은 신앙생활을 하는데 아이들은 교회를 안 다닌다는 이야기들을 뭐 심방하면서 많은 가정에서 그런 이야기를 들어요. 아유, 요즘 아이들은 부모 말 안 들어요. 아이들을 인정해버려요. 듣게 들어야 될 것은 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쁜 곳은 가지 말라고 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 경험해 봐야 돼. 저도 아이들을 키우면서 어, 뜨거운 거 애들은 호기심이 많으니까 뭐든지 막 이렇게 만져보고 싶은데 막 그 뜨거운 국 같은 국 그릇 같은 것도 막 만지려고 할 때 어떻게 합니까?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보통 그러는데 만져봐서 뜨거운 걸 알아야 다시는 안 만져. 그렇게 해서 이렇게 좀 살짝 만지게도 해서 아 뜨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러니까 다시는 만지지 마 이렇게 어, 이, 이렇게 좀 어, 그런 좀 미련한 방법을 사용하기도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르칠 것은 가르쳐야 되는 것이에요. 야곱이 지금 그의 아들 요셉에게 어, 죽었던 아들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가 되었고 총리 아들로 태어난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곳에서 태어나고 그곳에서 자랐지만 뭐라고 말합니까? 얘네들은 내 것이다. 내 아들이다. 내 아들이에요. 내 아들이라고 어, 그렇게 지금 입양하는 그러한 절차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내가 낳지 않았지만은 나, 나의 아버지가 이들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는 믿음의 강력한 교훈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하는 그 깜깜한 밤에 아무도 없는 그 고독한 자리에서 그가 나머지 여정을 걸어가며, 아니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그 땅, 빈 땅, 공허한 땅, 절박한 땅, 그때 내가 만난 아버지의 약속 때문이었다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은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내게서 많은 백성이 내게 나게 하고, 아, 내가 이 광야에서 죽지는 않겠구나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죠. 내가 이 땅을 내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내게 자손이 있어 이 땅을 소유하는 그러한 민족이 되겠구나, 가족이 되겠구나 하는 소망을 가질 수 있었다는 거예요. 어디에서 그 소망을 가졌어요? 얘가 성격이 좋아서 가졌습니까? 인생을 살다 보니 칠십오 세쯤, 칠십구 세쯤 되었을, 되었으면은 그 정도는 예측할 수 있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절박하고 절망의 땅인데, 그 시간인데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그 약속, 아무나 줄 수 있는 약속은 아닌데 우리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약속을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빈 깡통으로, 빈 깡통, 어, 소리나는 그러한 인생에 가득 채워준 이 약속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그것을 이루신 하나님. 야, 하나님은 살아계셔. 그 약속을 이루셔서 오늘날 내가 내 아들을, 죽었던 내 아들을 볼 뿐만이 아니라 그 손주까지 보지 않냐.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다. 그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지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그리고 그의 손자들에게 주는 것 같지만은 이 야곱이 만난 이 하나님도 사실은 이삭으로부터 전승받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삼 절 이후에 보면은 이제 밧단 아람으로 피난을 가야 되는, 도망가야 되는 이 야곱에게 마지막 아버지가 끌어안으면서 이별의 석정을 나누면서 그렇게 축복의 기도를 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때에 이삭이 도망가는 야곱에게 이렇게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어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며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 내가 차지, 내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동일한 약속, 동일한 이 축복이 반복되고 있지 않아요? 이것은 반복이 아니라 전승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아브라함에게서, 이삭에게서, 야곱에게서 지금 요셉으로 흘러가고 있는 이 전승의 숙제를 우리는 어떻게 갖고, 어떻게 하고 해가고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의 암담한 날, 자녀의 위기 앞에서 오직 힘이 되어주는 것이 무엇이냐? 좋은 사람 만나야 돼. 야, 돈이 최고야. 돈 허투루, 허투루 쓰지 말고 돈이 많아야 돼. 라고 우리가 세상의 질서를 전승하고 있느냐? 엘샤다이, 나의, 나의 루스에서 루스가 변하여 베델되던 되게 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 야곱으로, 아버지 이삭으로, 아버지 아브라함으로부터 나에게 전승이 되어진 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물려줄 것이냐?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이 명절 하면 우리가 가족이 생각나는 이때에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게 하십니다. 모처럼 만나서 잘 먹고 선물 주고받고 즐거운 이야기하고 인생 뭐 계획 이야기하고 이러다가 헤어지는 것도 인간사 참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귀한 생명들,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살게 하신 영원한 생명의 이 참맛을 누리는 성도로서 무엇을 줄 겁니까? 무엇을 전할 겁니까? 무엇을 나눌 겁니까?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너희의 하나님이 되도록, 그 하나님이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도록 우리가 전승할 수 있는, 제가 이 믿음의 전승이라는 말을 그래서 이레교회에서 참 많이 썼습니다. 이레교회 성도들은 아마 귀에 딱지가 앉을 텐데요. 정말 간절합니다. 정말 간절해요. 물질 만능주의에 어떻게 하면 부모님으로부터 유산 물려받을까? 얼마나 물려줄까? 이런 것 가지고 온통 우리가 경제생활하고 이런 것 가지고 관계생활을 하는 이때에 그것이 우리를 영원하게 만들지 못하고 우리의 이름을 찬란하게 만들지 못한다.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은 우리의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아버지의 이름이, 이름뿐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가족에게 전승이 되어야 돼, 전승이 된다면은 죄악으로 관영한 이 땅 위에 정말 가는 곳마다 위험하며 가는 곳마다 두려운 세상을 살지만 그런 그, 그 가운데에서 구원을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경수가 끊어지고 마른 막대기 같지만 그러나 그들에게 아들을, 백세의 아들을 주신 그분이 누구냐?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광야의 고독한 자리에 아무도 없는 고독한 야곱에게 나타나 주셔서 후손을 약속하시고 이 땅을 약속하신, 아무나 할 수 없는 그 약속을 누가 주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홍해가 앞에 가로막고 있지만 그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요단강이 가로막고 있지만 마른 땅을 건너게 하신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싸워본 적이 없는 전쟁에 우리를 보내시지만은 그 전쟁을 승리케 하시는 이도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인생사 거둘 것이 없는 빈수레, 공수래 공수거라 말하지만 아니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빈손으로 온 것 같으나 우리의 심령에 새겨주신 하나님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내 자손과 내 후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할 수 있는 상속자가 되는 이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왜 전승하지 않을까요? 오늘 이천이십육 년의 명절에 우리가 가족을 생각하며 우리의 자손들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이 전능의 하나님 엘샤다이의 이 놀라우신 나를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가족에게 놀라운 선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완전하며 크신 것을 주시는 분이에요. 내가 우리 자녀들에게 주는 것보다 상상할 수 없는 것을 주세요. 시간은 갔지만 우리 십일 절 한번 볼까요? 십일 절 말씀. 야곱이 감격스러워서 하는 말입니다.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내게 네 자손까지도 보게 하시지 않느냐. 생각지 못한 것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꿈꾸지 못한 것을 이루게 하신 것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저 생각하는 것이 이스마엘이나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니, 내가 너에게 약속한 그 아들이 너의 씨가 될 것이다. 그를 통하여서 민족을 이룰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에도 보면 바울사도를 통하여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 누구요? 하나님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능히 하실 수 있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는 아비가 없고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는 아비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언제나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그 하나님이 오늘 이 명절을 놀라운 기점으로 하여서 전환점으로 여겨져서 우리 자손들에게 우리의 가문에 전승이 되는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그의 심령을 기록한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받는 사랑하는 백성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고백하는 이 믿음이 우리의 가족에게 고백이 되어지고 전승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땅의 것, 사라질 것, 죽음되고 생명되는 혼란스러운 것 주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 영원한 축복, 영원한 나라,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이 놀라운 구원의 선물을 우리 자녀 손들에게 전승할 수 있도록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우리 가족의 아버지, 우리 가문의 아버지, 우리 민족의 아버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나의 하나님, 내가 만난 하나님, 나를 살게 하셨던 하나님, 나를 성도되게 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이 있어야 돼요. 이 하나님이 기억나는 것 정도가 아니라 정말 우리 삶 속에서, 혈관 속에서 절절하게 나를 살게 하신다는 이 고백이 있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자녀손들 이 명절에 만나서 용돈 주고 또 살아, 살아, 살아가는 인생사 나누는 인간관계도 귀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약속하신 이 영적인 성도의 그러한 관계가 맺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을 위하여서 정말 제가 어제 말씀을 들었는데 차가 전복되기 직전까지 흔히 티비에서 보는 그러한 장면처럼 막 이 미끄럼길에서 블랙 아이스라고 했나요? 어제도 블랙 아이스라니. 네, 그 차가 미끄러지면서 중앙 고속도로에서 중앙 이 벽을 들이받고 막 이렇게 주변의 모든 차들이 서서 막 위기 상황까지 온 그런 지경에서도 어 정말 살려주시고 아무 상처 없이 그렇게 건져주신 것은 어 기적 같은 일이 아니라 기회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기회라는 것을. 하나님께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내, 나의, 나의 하나님을 우리의 자손들이 함께 한자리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시간에 정말 간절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목사님이니까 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정말 저도 절절합니다. 어, 특별히 오늘 가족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분들을 위해서 어, 명절에 가정예배 주보가 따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필요하시면은 나가시면서 가져가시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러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할 때는 나의 하나님, 내가 만난 나의 하나님, 나를 찾아오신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전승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자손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좀 집중해서 우리 가정의 이 믿음의 전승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제 몽골, 아, 저 라오스를 향하여서 나아가는 다음 주의 사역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